Throwing a pipe bomb!
씨발. 보고
Reloading! Let's Grenade!
봐봐. 이쪽에서 공격 올 줄 알고 이 사람들이, 아, 얘가 공격 올 줄 알고 제가 염병을 뿌려가지고 저쪽 사람들이 지금 공격을 못 오죠. 얘가 지금 저쪽 이제 공격 타이밍을 잃었어요. 클라스 아니니까 이런 센스가 있어야 돼요. 제가 염병을 가져가는 이유가 이러, 이것 때문에요. 초반 데미지가 없, 없기 때문에 없애기 위해서. 뒤에 조끼.
Look out there!
자, 빨리 잘 처리해줍시다.
Hey, look out! Move, move, man. I'm a kid or shit. I'm down!
하지만 지금, 예, 잡좀이 존나 꼬였다는 거.
Shit, that long neck bitch hit me! I remember that porch light.
아마 제 예상으로는 한번 여기서 또 나올 것 같네요.
We're going the right way.
특수 좀비가 지금 이제 spawn 시간이 거의 오 초, 육 초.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라고. 뭐해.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빼. 뭐해. 그냥 바로 가. 뺄 거면 빨리 빼.
Look out! Watch out! Reloading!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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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탱크가 막으려면 여기서 막는 게 제일 좋아요.
Reloading!
거, 거기 두, 뒤에 두 명, 아니, 있어, 지금.
Hey, fire's coming.
Oh, shit! Watch out!
Reload.
지금 탱크 붕어 좀 맞았죠? 지금 붕어 좀 맞았기 때문에 지금, 지금 컴탱 됐어요, 컴탱.
Reloading!
Grab shit coming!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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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탱크 잡았죠? 안 잡았나? 탱크 잡았으면 그냥 가요. 고, 앞으로. 나머지 분들 고. 아, 앞에 가면 있어.
Shooting me? That's some crazy shit.
This stuff hurts, man.
뭐 풀긴이야. 뭐 플러그인 따지고 있어. 차저 안 빨라. 저거 원래 기본 속도야 저거. 돌진했잖아. 아니, 나 좀 내가 좀 싫어하는 또 그분이 보이네.
Cover me, please. Reloading. Oh, yeah.
붕어, 붕어 재수 뻔했어요. 뭐 오백 시간이야. 육천 시간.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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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컷, 찾아. 나이스.
Man. Grabbing a shot.
앞으로 쭉 가세요. 지금 특수좀비 없어요. 특수좀비 없으니까 빨리 가세요. 그냥. 뒤로 지금 토마님 지금 빨리 와요. 그냥. 뭐예요? 빨리 와요. 위쪽에 한번 오니까 조심하시고 토마님. 위 한 번씩, 그러니까 한 번씩, 그러니까 위쪽으로 한번 봐주시고, 그러니까 어디 나올지 그러니까 예상을 하세요, 님이. 예상을 하셔야 돼요. 어디서 나오는지 예상을 하셔야, 그러니까 공격 건을 잡아요, 님이. 저 안쪽에 헌터.
Spit coming!
집안에 헌터 들어갔다. 집안에 헌터 들어갔다고.
Girl, you got to learn.
너 숨어있어, 숨어있어.
Oh, right.
조심해. 어.
Oh, oh, hell yeah!
맞죠? 아까 제가 헌터 들어간 거 봤어요, 제가. 제가 살짝, 아, 아까 그 순간 살짝 봄. 아까 제가 그, 그 탱, 그니까 헌터 살짝 들어간 거 내가 봐가지고, 지금, 예.
자, 오지는, 에, 시야와 오지는, 에, 내, 내 눈과 내 my eyes, 내 귀와 내 그 ears와 eyes와 뭐 아무튼 tears와 뭐 아무튼 뭐 그런 거 아무튼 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찾아, 가라, 가. 공격 가.
It's killing me! This stuff burns, man! Reloading.
내 my eyes. 아, tears는 눈물이야? 아, 미안합니다. 아, 가자기 너 아까 팬가입 했었나? 나, 나 팬가입 내가 킵 줬지 않았나? 아, 아니구나. 딴, 딴 사람한테 줬구나. 아, 가자기 너 팬, 팬가입 했지? 내가 그 퀵뷰 줄게, 내가 너 칠 일짜리. 뿜어 왔어요, 뿌! 뿜어 왔죠요, 뿌! 여기서 차저하고 쪼키가 지금 살아있거든요. 제 차저 한번 가세요, 그냥. 빨리 가. 밑에 긁어, 밑에 긁어. 긁어도 돼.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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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긁어, 긁어. 쪼키 긁어요, 쪼키 긁어요. 옆에서 살며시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긁어요.
Help, help!
You gonna be
Help, help!
내 코끼리는 왜 이렇게 털이 많을까? 빨아줄까, 이 새끼야. 그래서 킥배 줄게요. 킥배 드렸어요. 니들 생존자 한 명이 다운됐을 때 특수 좀비가 그 생존자 그 다운된 거 그냥 긁어주세요. 그러니까 살려 할 때 긁으면은 야들 다시 처음부터 또 살려, 살려야 돼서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면은 이제 공격권이 쉬워요.
Come on, come on, on your feet. Let go, let go, let go!
Get your ass over here and help me.
뭐야, 왜 안 살려?
Get your ass over here and
야, 나 탱크 하고 싶은데? 아, <laughs> 개새끼야, 나 탱크 하고 싶었어. 아, 탱크 하고 싶었는데. 아이고, 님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과 지그찾기. 제 강의가 좀 약간 도움이 됐다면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추천 삼백삼십 개까지 부탁드릴게요. 여섯 개만. 아이고, 삼백삼십삼 개 고맙습니다.
Got a defib unit.
어. 뭐 좀 하네. 넌 씨발 권총이, 야, 권총, 권총밖에 없는데 당연히 씨발 이거 들어가지고 그러면 쌍놈아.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오이 약을 팔어 개새끼야. 사쿠라요? 킴 먹어요, 노태님. 뭐 이포대야 이 씨발. 너보다 레포데 많이 해서 개새끼야. 뭐 이포대야 미친 새끼야. 쌍놈 새끼야.
Reloading.
어디서 씨발 레포데 육천삼백 시간 하세요 씨발. 킷을 먹어요 킷을. 닥쳐 씨발. 공포게임 못하는 거야 나 뭔 상관이야. 아, 킴 먹으라고 여기. 님, 님 거, 님 거. 야, 여기 뭐 만남의 광장 아니야 이 새끼들아.
Oh shit! Watch out! Jockey! Reloading!
By shooting.
Watch out! Reloading!
Signs on.
Please be watching, Virgil. Reloading! It's down. Young, stop that shit.
점수가 거의 천사백 점 차이 나네요. 천삼백 점?
Throwing a pipe bomb.
See a damn thing.
어.
Hunter's got roll. Reloading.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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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Shoot the tank.
Reloading. You do know you shooting me, right? Grenade! Shoot it! Hell's here. Hit it! Hit it!
못하는 게 아니라 이 팀원이 안 맞는 거예요. 못한다고 말을 하지 마세요.
Fire in the hole!
사람, 그러니까 못한다고 말하지 마시고, 게임은 누구나 잘하고 못하고 그거 있긴, 있긴 하지만은, 예?
Shoot that big mother!
못한다라고 말하시면은, 이 사, 이분들이 게임에 대한 의욕이 없어져요.
Charger!
하지 마세요, 그딴 말. 예, 재수 없으니까. 님들보다 다 잘해요. 님들보다 다 잘하시고, 님들보다 다 센스 있고, 님들보다 다 게임 다 열정적으로 하시는 분들인데, 그딴 말 하지 마요. 아무튼. 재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님보다 실력 좋으면 그딴 말을 하세요. 예. 못한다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뽀록으로 인해가지고 이렇게 멋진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고, 뽀록으로 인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뭐 headshot도 나올 수도 있고, 완전 뭐 이렇게 뭐 하다 보면 언젠간 늘어요. 저도 처음에 못했어요. 존나게 못했어요. 저도. 근데 제가 옛날 리즈 방송 그 리즈 리즈 플레이 영상 봤, 보셨으면 알 거 아닙니까? 제가 제가 더럽게 못했어요. 그러니까 꼭 그러니까 꼭 자기들이 얼마나 잘한다고 그딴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잘하고 나서 그딴 말을 하세요. 아무튼. 예. 그냥 그런 말을 하지 마요. 그냥 부탁드릴게요. 예, 저도 약간 막말해서 죄송한데 막말해서 좀 죄송한데 아무튼 그런 말을 하지 마요. 다음부터. 그러니까 그냥 못해도 못해 보여도 그냥 아 이분들 뭐 이렇게 그냥 그냥 못하니까 그냥 다음부터 뭐 괜찮아 뭐 잘해지겠지 뭐 이렇게 그냥 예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 가지세요. 이렇게 뭐야 이거.
한때 못했던 애들이 갑자기 잘해지면 님들 어떻게 생각하시게요? 어떻게 하시게요? 한때 존나 오지게 못했던 애들이 갑자기 못 잘해지면은 님들 뭐라고 말하게? 뭐 말해봤자 또 님 이 게임밖에 안 함? 이 게임 존나 재미없는데 왜 그 게임에 막 시간 존나 날리시네, 뭐하심? 이지랄 거 이렇게 빼실 거 예상하고.
Don't stop now!
아무튼
Get your ass up! Get up!
Shoot the shit out of that thing.
Reload!
Help, I'm carrying you. Get up.
This shit'll help.
Watch out for a second. I have to heal.
Healing. Cover me, please.
Ain't no shame in getting some help.
Oh, yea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그거 아마 낑겨서 그럴걸?
It's on!
아무튼 그런 말 하지 마요. 아무튼 예, 다음부터 그런 말 하지 마요.
Reloading!
나는 살아나면서 나는, 나는 살겠어. 빨리. 난 조수라고. 그 휘테커라는 좀비가 있는데 그거는 어 어디지? 그 무슨 맵이지? 어 거기서 나와요. 죽생 콜라 넣는 데서도 한번 나오고, 죽생 콜라 넣는 데서 한번 나오고, 근데 그거는 좀비로 안 나오고 그 교차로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교차로 일, 이, 삼 챕터 다 나옵니다. 내가 알기로. 아, 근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한 번만 갈게요. 추천 삼백오십 개까지만 눌러주세요. 시청자님들 추천 삼백오십 개까지만 눌러주세요. 만나 오에스디, 튜브님, 엠케이 일님 삼백사십 개 고맙습니다. 네 개 와요. 히테카가 좀비였어요. 예. 지미 깁스는 죽생에서 진짜 완전 극악의 확률로 나와요. 진짜 극악의 나, 확률로 나오고, 그 앨리스가 지미 깁스 죽, 죽이면은 존나 소리 질러요. 예.
뭐야, 한 명 왜 어디 갔냐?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부머즙 안 통하는 애도 있고 불 안 통하는 애도 있고, 좀비가 그러니까 또 말라리아의 그 존나 족같은 그 쪼키같이 생긴 그 머드맨, 아, 그 존나 싫어요 진짜. 난 머드맨 존나 싫어요 진짜. 머드맨 안 그래도 또 체력도 높고 그러니까 또 이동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화면을 또 가려요. 그게 또 싫어요 존나. 장트님 레프트 포 데드 쓰리 나오면 할 거예요. Left four Dead 쓰리 안 나오니까 걱정 마세요. 자꾸 Left four Dead 쓰리에 자꾸 허황된 꿈을 꾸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자꾸 허황된 꿈을 꾸지 마요. 왜 절대 안 나온다고 생각하나요? 네, 네, 좀 듣, 이상한 거 듣고 오지 마요. 모코 여기 잡아봐요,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
You are shooting. Shoot the charger! Charger's got me! Well, get up!
니마, 제가 Left four Dead 쓰리 나온다는 소리 몇 년부터 들었는지 말해드려요? 저 이천십이 년 사월부터 Left four Dead 쓰리 나온다고 그 소리 들었어요, 진짜.
Tana here.
그래, 나왔을까요? 어, 야, 나 끼었어.
장팽이다. 장팽이야.
나 끼었어. 아, 나 잘못 날렸다.
Reloaded.
어, 왜 이거 안 맞지?
Hunter's got I'm down. Hey! Help! I need some help. I'm blind. Oh, right. My hand back. Um, good.
아. 아이고.